안녕하십니까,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민사소송하다가 패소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항소를 하게 되는데요. 항소를 하게 되면 인지대와 송달료를 납부해야 됩니다. 항소하면서 바로 인지대와 송달료를 납부하면 상관없는데 이 날을 넘기게 되면 법원으로부터 보정명령을 받게 됩니다. 받아보면 보정명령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5일 안에 인지대와 송달료를 보정하시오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항소장을 제출했는데 인지대와 송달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항소장 각하 명령을 받게 되고 항소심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인지대를 납부하였는데 항소장 각하 명령이 나오고 이를 송달받기 전에 납부하였다면 어떻게 되는지가 문제됩니다. 보통 바빠서 기간을 잘 지키지 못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이 영상 꼭 시청하셔야 됩니다. 그럼 먼저 사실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10일 1심에서 판결 선고가 있었습니다. 피고가 패소하였습니다. 그래서 판결문이 송달되었고 피고는 7월 17일 날 판결문을 송달받았습니다. 그럼 항소기간은 2주이니까 7월 31일이 항소기간 마지막 날이죠. 피고는 마지막 날인 7월 31일 항소장을 제출하였습니다. 그런데 인지대와 송달료를 납부하지 않았죠. 그래서 8월 1일 법원에서 보정명령이 있었습니다. 인지대와 송달료를 납부하라고요. 이 보정명령은 8월 8일 날 피고가 송달받았습니다. 받은 날로부터 5일 안에 인지대와 송달료를 보정하라고 했으니까 8월 13일까지가 인지대 납부 마지막 날입니다. 법원은 8월 13일까지 인지대가 납부되지 않아서 8월 14일 날 바로 항소장 각하 명령을 하였습니다. 이날 피고도 바로 인지대를 같이 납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법원은 항소장 각하 명령하면서 피고에 송달했는데 피고는 8월 18일 날 항소장 각하 명령을 송달받았습니다. 표를 보시면 이미 항소장 각하 명령이 있었는데 같은 날 인지대를 납부하였습니다. 이때 인지대 납부의 효력을 인정할 수 있는가가 문제가 됩니다. 8월 14일 항소장 각하 명령이 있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피고는 8월 18일이 되어서야 항소장 각하 명령을 송달받았으니까 최소한 8월 18일까지는 봐줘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견이 있을 수 있거든요. 대법원은요, 피고가 인지 등 상당액을 납부한 때와 이 사건 명령이 성립한 때, 그러니까 항소장 각하 명령이 성립한 때의 시간상 선후관계를 밝혀서 이 사건 명령의 위법 여부를 판단하였어야 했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그러니까 8월 14일 같은 날 납부하였어도 같다고 볼 것이 아니라 시간을 따져서 선후관계를 밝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소장 각하 명령이 시간상 먼저이면 항소장 각하는 유효하고 항소심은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문서는 통상 내용을 기재하고 도장을 찍어서 완성을 하잖아요. 전자문서의 경우에는 전자도장을 입력하는 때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문서가 완성이 되면 공무원인 경우에는 문서를 임의로 폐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문서가 완성이 되면 법원으로서도 취소 변경할 수 없는 구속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항소장 각하 명령이 있었고 이를 송달받기 전에 인지대를 납부하였다 하더라도 항소장 각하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 사건에서는요, 항소장 각하 명령과 인지대 납부가 같은 날에 있었기 때문에 항소장 각하 명령 문서 완성 시간과 인지대 납부 시간의 선후를 비교를 해서 항소의 적법 여부가 가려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시간을 끌면 불안하잖아요. 따라서 항소하실 때 항소장을 제출하면서 가급적 인지대와 송달료를 같이 납부하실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안심하고 항소심의 판단을 받아볼 수 있거든요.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변호사의 도움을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바로 제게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